다시 예, Face ID 뭐 나오는데, 예, 일단은 예, 통과를 또 못해요. 예, 계속 잠금 암호 불러달라고. 예, 안녕하세요, 엔돌스입니다. 아이폰 10을 사지 마세요. 예, 단점이 많이 있습니다. 단점이. 8하고 비교를 하면 일단 단점을 먼저 얘기를 드릴게요. 아이폰 10 같은 경우에는 영상을 좀 보자면 정말 최악이에요. 이러려고 샀나? 예. 예, 영상 보이시죠? 영상. 네. 예, 영상 보시는 것처럼 M자 탈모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 보면 bezel-less 폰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베젤이 이렇게 남아있죠. 유튜브 앱에서 보시면. 근데 하지만 이렇게 확대시켜서 볼 수가 있어요. 확대 축소가 가능합니다. 8은 그런 기능이 없어요. 확대 축소를 할 필요도 없고 할 수도 없고요. 보시는 것처럼 영상을 자체를 조금 확대해서 볼 수 있는 것 정도죠. 하지만 이게 보시는 것처럼 단점이라고 얘기 드린 건 노치 부분. 예, 노치 부분이 계속 신경이 쓰여요. 이렇게 확대시켜서 봐야 되는데 이것 때문에 163만원이나 주고 143만원이나 주고 굳이 구매할 필요가 있을까? 디스플레이가 너무 답답합니다. 네, 그쵸? 그리고 이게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이거 때문에 꼭 사지 말라는 건 아니지만 보시는 것처럼 아이폰 8하고 10하고 비교를 하면 UI적인 차이가 좀 납니다. 일단 키보드에 보면 지구본 모양하고 음성인식 부분이 맨 밑으로 내려갔어요. 이거 키보드 자판 칠 때 좀 익숙하지 않아졌어요. 예, 이전에는 익숙했는데 익숙하지 않은 기능이 되어버렸어요. 이게 한글로 바꿔자면 보통 여기를 눌렀단 말이에요. 예, 자판이 그 위치에 있으니까. 하지만 누를 수가 없고 좀 밑으로 내려가 버렸어요. 그리고 예, 이거 Face ID 상당히 편리하다고 알고 있는데 제가 얼굴을 이렇게 모자를 써도 선글라스를 껴도 심지어는 다 인식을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인식을 하고, 문제는 이제 마스크를 쓰면 인식을 못해요.
예, 잠금 지금 되어 있죠. 예, 열리지 않습니다. 근데 얼굴 쳐다볼게요.
예, 잠금이 지금 안 된다고 나오죠. 예, 선글라스 벗어볼게요. 예, 선글라스 벗었습니다. 다시 예, 통과를 또 못해요. 예, 계속 잠금 암호 불러달라고. 예, 못 통과한다고 나오죠. 근데 마스크를 좀 내려볼게요. 코를 좀 내리고 이까지만 내려볼게요. 풀었죠? 예, 잠금 해제됐죠. 예, 잠금 해제됐어요. 슬라이드 한번 해주고, 예, 들어갔습니다. 보면 얼굴을 이제 한 코까지만 덮으면 인식을 못해요. 근데 한 코가 나오고 입까지만 덮으면 나와요. 예, 인식이 되고, 모자는 눌러 쓰는 정도는 제가 그걸 이렇게 눌러 쓰면 됩니다. 눈이 안 보이게 눌러 쓰면 안 돼요. 보세요. 예, 잠겨있죠?
예. 이게 눈이 보여서 그래요. <laughs> 눈이 보여서 그런데 인식을 했는데 어쨌든 잠금 해제가 됩니다. 예, 이런 걸 보면 이게 보통 우리나라 여학생들 누가 댓글에 달아놨더라고요. 여학생들 마스크를 하고 다녀요. 여학생들 보면. 그러면 얼굴 인식도 안 되겠네? 그래서 제가 바로 마스크를 한번 해봤는데 안 됩니다. 예, 결론적으로 입을 가리는 제스처를 하게 되면 안 돼요. 예, 그런 거 보면 Face ID가 완벽하다고 하는데 쌍둥이도 통과를 해버리고 변장을 하거나 했을 때 통과를 못하지만 쌍둥이라면 통과를 합니다. 이런 거 보면 상당히 좀 보안이 취약한 거 아닐까? 이게 주인님 오셨습니까? 했는데 이거 쌍둥이거나 아니면은
Hi everyone! So today I am here to do a super fun video. The wig is on. I also put on my circle lens. No! It just goes toot toot and then it stops. Oh my gosh. It's not opening, guys, like seriously.
나이 차이가 나는 형제도 통과시켜버리고 이런 걸 보면 좀 답답합니다. 네, 그리고 Face ID가 상당히 편리한데 이게 보시는 것처럼 평면에 놓고 책상 위에 올려놨어요. 책상 위에. 예, 책상, 제 앞에 지금 책상이 있는데 올려놓고 Face ID는 예, 쳐다봤는데 얘가 잠금이 해제가 안 돼요. 예, 보시는 것처럼 잠금 해제가 안 돼요. 왜? 왜냐면 각도가 안 맞으니까요. 이렇게 살짝 틀어주고 정면을 바라봐야지만 됩니다.
Our new True Depth camera system, contained within this tiny space, uses extraordinary depth sensing technology to let you unlock your phone with a glance. We call this Face ID. It maps the unique geometry of your face with over 30,000 invisible dots.
예, 잠금 해제됐죠. 그러면 또 측면에서 쳐다보면, 네. 측면, 측면, 측면. 어우, 안 돼요. 한 요 정도? 안 돼요, 안 돼, 안 돼. 정면, 정면, 정면. 예. 정면으로 와야지만 되고, 측면에서는 또 안 돼요. 이게 Face ID가 좀 답답하죠. 잠금 해제가 됐어요. 하지만 얼굴 인식이 되고, 바로 진입하는 아이폰 8 플러스랑 달리 보세요. 바로 홈 화면 진입했죠. 얘는 잠금 해제를 하고 슬라이드를 한번 해줘야지만 진입합니다. 어떤 분은 시계를 보기 때문에 좋다라고 얘기하는데 원래 잠금 해제를 하고 바로 한 번 더 액션을 취하기 때문에 불편하고 번거로운 일이에요. 이거는 홈 화면으로 바로 진입해서 내가 어떤 앱을 켜기 위한 액션이었지 내가 시계를 보기 위한 거였으면 그냥 단순히 시계를 잠금 화면에서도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굳이 얼굴을 들여대지 않고 측면을 바라보더라도 지금 시간을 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액션을 하기 위한 불편함이 아니라 잠금 해제를 Face ID로 하고 홈화면을 또 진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불편하다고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네, 간단하게 불편한 점을 좀 살펴봤고 아이폰 8 플러스, 아이폰 10 이 두 가지 모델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장점도 많아요. 장점도 많고 좀 특별해진 UI들, 그리고 애니모티, 그 다음에 얘는 이제 dual 카메라가 탑재되죠. 아이폰 8 플러스는. 그리고 아이폰 8은 dual 카메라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진 모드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폰 10은 하지만 사진 모드가 있어요. 인물 사진 모드라는 게 있습니다. 인물 사진 모드를 통해서 재미난 걸 할 수 있는데 보십시오. 이렇게 예, 조명, 주변 조명에 따라서 이런 설정들을 할 수가 있어요. 좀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인물의 피사체하고 거리를 위해서 망원 렌즈를 이용해서 자연스러운 아웃 focusing을 구현을 했죠. V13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광각을 이용해서 좀 더 넓게 wide하게 담게끔 해주었다는 점에서 차이가 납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이폰 8 플러스에서는 인물 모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폰 8에서는 없어요. 예, 없기 때문에 이게 사용하고 싶어도 못 사용합니다. 하지만 이 크기를 원하고 작은 크기를 원하고 아이폰을 원한다면 아이폰 10이 정답인 것 같아요. 하지만 홈 버튼은 없지만 dual 카메라가 탑재되기 때문에 사진 모드를 사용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좋은 설정을 할 수가 있었고, 아이폰 10에서는 이제 애니모티라고 해서 얘 보시는 것처럼 얘가 말을 해요. 이렇게 예, 재밌는 아이콘이 얘기를 하는데 제가 말을 시켜볼 수가 있어요. 예, 이거는 여기다가 눌러서 예, 안녕, 나는 엔돌슨이야. 이걸 녹화도 할 수 있고요. 녹화를 해서 보낼 수 있고, 이거를 다시 공유해 가지고 카카오톡이나 라인 같은데 또 보낼 수도 있습니다. 이게 만약에 카카오의 이모티콘 같은 게 이런 게 연동되면 더 재밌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단점이 또 하나 있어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noti 부분이 좀 답답하죠. 근데 여기 보면 바로 줄여놨기 때문에 여기 퍼센테이지 얼마 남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살짝 내려주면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 제어 센터를 통해서 볼 수가 있는데, 제어 센터를 올리는 것도 이전에는 이렇게 한 손으로 이렇게 가볍게 올릴 수가 있었어요. 이렇게 올리고 내리고, 네, 올리고 내리고. 하지만 올려야지 이거는 한 손으로 뭘 할 수가 없어요. 밑에서 위로 올리는 거는 홈화면으로 가는 액션이었죠. 제스처이기 때문에 밑에서 위에 올려야 되기 때문에 두 손을 꼭 사용을 해야지만 이렇게 내리고, 여기서도 알람 같은 거 내리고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이런 걸 보면 좀 답답하죠. 예. 이런 걸 좀 단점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아이폰 8 그리고 아이폰 10 이렇게 시리즈 두 가지에 대해서 장단점에 대해서 알아봤고, 아이폰 10을 사지 말아야 되는 이유랑 꼭 샀으면 좋았을 이유가 몇 가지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만 알아봤고, 많은 구독하고 좋아요 그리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